이월 구일 남자 배구 오케이금융 대 우리카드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홈팀 옥저 대 원정팀 우리와의 대결. 먼저 홈팀 옥저, 지난 경기에서 두 세트를 이기고 있다가 역스윕을 당한 오케이입니다. 팀 분위기가 와르르르르 무너졌습니다. 펠리페 선수가 이십육 득점 활약해줬지만 이 세트까지는 굉장히 좋았어요. 송명근 선수, 펠리페 선수, 신경석 선수, 박원빈 선수까지 폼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 세트 이후 삼, 사, 오 세트를 내리내주면서 팀 분위기는 깔아앉았습니다. 자, 지금 남자 배구 일 위 자리는 대한항공이 확정을 거의 지어가는 분위기, 이 위까지 춘추전국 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이 위에 지금 머물고 있지만 삼 위인 케이비 같은 경우 케이타 선수가 부상에 빠졌고 우리 카드가 이번에 옥저를 제대로 잡게 한다면 그러면 리그 사 위에서 이 위까지 꽁충 뛰어 올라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오케이로서는 그만큼 긴장하고 경기를 풀어나가야 되고, 현재 남자 배구는 이 위 다툼이 이 위까지 한 경기 제대로 이기면 어느 팀이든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대망의 춘추전국 시대가 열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난 경기 오 세트까지 가는 접전을 해서 패했던 옥저, 그만큼 팀 분위기는 깔아앉았습니다. 이민규 세터가 공을 지금 어디로 올려줘야 될지를 감을 못 잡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에 조재성 선수를 갑자기 투입시키면서 어떻게 해서든 진화에 나서보려고 했던 옥저지만 하지만 팀은 패배를 했습니다. 대한항공, 너희가 감히 일 위 자리를 넘보냐, 우리가 일 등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듯이 옥저를 개박살내는 상황이 왔습니다. 반대로 오 반대로 우리 카드 같은 경우 굉장히 분위기가 좋죠. 삼성화재를 삼아 기분 좋게 승리, 체력 안배면 안배. 지금 무엇보다도 허연용 센터 그리고 최석기 선수, 무엇보다 일 순위 한상정 세터, 한상정 공격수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육 득점에 범실이 한 개예요. 깔끔하게 육 득점 해줬습니다. 이렇게 일 순위 선수까지 활용을 하면서 나경복의 뒤를 받치는 공격수로 낙점을 찍은 분위기, 여기에 우리 하승우 선수가 이 득점 올려주면서 팀 분위기는 점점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나경복 선수가 십육 득점에 그리고 알렉스 선수가 이십 득점 좀 손쉽게 가지고 갔어요. 셧아웃을 시키면서 팀 분위기 또한 하늘을 찌를 듯 올라갈 분위기, 무엇보다 선수들의 체력 안배가 잘 이루어졌다 보시면 되는 상황입니다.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경기 먼저 홈팀 옥저, 그리고 원정팀 우리. 자, 양팀 지난 경기 먼저 옥저 같은 경우 대한항공을 만나서 침울하고 암울한 경기를 했습니다. 이 세트까지 따냈는데 어떻게 셧아웃을 당합니까? 일 위, 일 위 자리를 다투고 있다는 팀이 일 위한테 제대로 밟히는 경기가 되었습니다. 펠리페, 송명근, 진상헌, 신경섭, 박원빈, 이민규까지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세트 이후에 갑자기 펠리페를 빼면서 팀은 그냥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만큼 감독의 판단 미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하고 있는 펠리페를 왜 뺐을까요? 그리고 송명근 선수 십삼 득점에 뭐 블로킹 한 개 잡아줬지만 범실 개수를 좀 줄여야 된다고 박 기자는 늘 강조하는 부분을 좀 지켜줬으면 합니다. 십삼 득점하고 범실 아홉 개 하면은 자기가 십삼 득점 내고 구 득점은 상대방 그냥 갖다 줬다는 겁니다. 갖다 바쳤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순위가 뭐고 나발이고 그냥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팀은 패배할 수밖에 없다. 자, 먼저 국내 선수진들을 좀 더 다잡으면서 경기에 임할 필요가 있는 옥저. 반대로 우리 같은 경우 삼성을 기분 좋게 가주, 승리를 하면서 셧아웃을 시켰습니다. 체력적인 부분을 충분히 안배를 하면서 경기를 임했고, 그리고 춘추전국시대 이번 경기를 이기면 이 위까지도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호재가 있습니다. 그만큼 또 국내 선수들 폼이 또 잘 올라와 있어요. 하효영 센터 같은 경우 육 득점에 블로킹 한 개, 최석기 선수 육 득점인데, 자, 블로킹에서 네 개 잡아주고 공격에서 이 득점, 센터진까지 이렇게 좋은 상황. 그리고 무엇보다 나경복을 뒤를 바치는 한성정이 육 득점을 올려줬다. 범실이 한 개라는 점. 자, 이렇게 양팀 두 팀 간의 순위 싸움을 하고 있는 두 팀 간의 분위기는 사뭇 다른 상황. 과연 누가 이 위 자리를 지킬 것인가? 옥저가 이 위 자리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이 위 자리를 뺏을 건가의 대결. 먼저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옥저 이민규와 송명근을 뽑아보았습니다. 자, 잘 나가던 집이 이 세트까지 대한항공을 잡아가고 이기고 가고 있던 경기였습니다. 경기 전체적인 플레이 자체가 옥저가 좋았어요. 박 기자가 경기를 직접 봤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 세트의 펠리페를 뺀다. 감독의 선택 미스를 통해서 팀은 와르르 무너졌다. 배구는 분위기 싸움입니다. 분위기가 한번 넘어가면 다시 가지고 오기가 힘든 경기입니다. 그만큼 자, 진상헌 선수가 구 득점에 블로킹 세 개를 잡아줬고, 신경섭 선수도 또한 육 득점 올려주고, 박원빈 세터가 또 오 득점 하면서 블로킹 두 개를 잡아줬습니다. 이민규 세터 좀 더, 좀 더 펠리페에게 올려줄 필요가 있고, 송명근보다는 차라리 이럴 때 심경섭을 좀 이용하는 건 어떠냐. 그리고 조재성을 투입시키고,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지금 폼을 끌어올릴 필요는 있지만 송명근이 너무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범실을 아홉 개나 범했다는 건 거의 경기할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자, 십이 득점 공격에서 십이 득점 블로킹 한 개, 하지만 범실 아홉 개. 자, 이민규 세터가 참 머리가 복잡할 것 같습니다. 센터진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펠리페 국내 선수 송명근이 안 된다고 하면 신경섭을 좀 이용할 필요가 있다. 자, 다음 경기 만약에 우리에게 셧아웃으로 패배를 하게 되면 자, 이 위 자리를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뒤로 한 계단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자, 오케이 선수들 절대 물러서고 싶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펠리페 선수 좀 더 집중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국내 선수들 치는 선수들이 지금 삐걱삐걱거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외국인 펠리페까지 흔들린다고 하면 오케이로서는 답이 없을 수가 있기 때문에 펠리페 선수가 기둥 역할을 떡하니 잘해주기를 바랍니다. 자, 원정팀 우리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성정, 나경복 이 두 선수를 뽑아보았고요. 일 순위인 두 선수가 지금 화력에서 보탬을 하고 있는 우리 카드입니다. 무엇보다 알렉스 선수가 이십 득점에 깔끔하게 서브에이스 한 개, 블로킹 두 개를 잡아줬습니다. 여기에 국내 공격수 나경복의 폼이 올라왔고 올라왔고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범실이 두 개예요. 그만큼 나경복 선수의 폼이 좋고 그 뒤를 받치는 항성정 선수가 지금 육 득점을 올려줬습니다. 나경복 선수도 일 순위 선수이고 한성정 선수 또한 일 순위 선수입니다. 드디어 일 순위 선수들로 공격진이 꾸려진 우리 카드, 그만큼 화력과 경기에 있어서 안정감을 가져가고 있다. 무엇보다 지난 경기 삼성을 삼 대 떡으로 바르면서 팀 분위기는 올라올 만큼 올라왔고 체력적인 안배 또한 충분히 해준 상황. 여기에 다음 경기 옥저를 잡으면 자, 이 위까지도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동기부여가 확실한 우리이기 때문에 좀 더 분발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우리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배구는 분위기 싸움, 우리 카드 어느 팀보다도 분위기 하나만큼은 따봉입니다. 자, 주전이 국내 공격수들이 살아나고 있고 이 위 자리까지 이번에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상황. 오 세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역스윕을 당한 옥저보다는 우리에게 한 표가 주어지는 부분이고, 이러한 경기 또한 핸디 언오버 기준점 확인하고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박기자의 핸디 언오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프리뷰.